오늘 엄청난 걸 준비했어요. 어마어마한 제작비를 투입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보형물 3개 딱 갖다가 그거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몇백만 원 썼다. 아, 너무 많이 썼는데? 자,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보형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보형물이기도 하고요. 가장 좀 신뢰하는 보형물 3개이기도 합니다. 모티바, 멘토 엑스트라, 세빈 인테그리티. 이 세 개의 공통점은 먼저 충전율이 100%에 가깝다는 거, 그리고 보형물이 이제 출시된 지 세 보형물 모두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요. 2016년, 2018년, 2017년인가? 혹시 틀렸으면 나중에 정정해 주세요. 네. 2010년대에 새 보형물 모두 출시가 되었고 기존의 보형물의 보완을 많이 이루어낸 상태로 사용하고 있는 보형물입니다. 오픈 순서는 현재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순서대로 하는 걸로 하죠. 모티바 임플란트입니다. 보형물을 보면 이게 안에 보형물이 있고요. 두 겹이에요. 겉에 플라스틱 있고 안에 플라스틱 있고 그 안에 보형물이 있어요. 이중 포장을 해가지고 안에 있는 보형물이 아주 안전하게 이제 밀봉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반대쪽 이렇게 보면은 보형물에 관한 각종 정보들이 적혀 있는 스티커가 총 5개가 붙어 있습니다. 이제 뜯을까요? 짜잔! 이것도 멸균 상태인데 이 안에 있는 보형물은 훨씬 더 가공이 된 멸균 상태의 보형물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짠! 영롱하네요. 영롱해. 이거는 이제 보형물이 미니 타입이어 가지고 보형물의 높이가 조금 낮고 보형물의 폭이 조금 넓은 그런 타입의 보형물이고요. 모티바 보형물은 외피의 블루 실 테크닉이라고 해서 살짝 푸르스름한 빛을 내게 하고요. 보형물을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드는 기법이라고 합니다. 기존 샘플 보형물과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요? 요거는 이제 실제 외래에서 사용하는 보형물인데 약간 좀 쭈글쭈글하죠. 겉에 막 이렇게 손톱 자국도 많이 있고 딱 봐도 이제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데, 새로 이제 언박싱한 보형물은 상당히 이제 깨끗하고 갖고 싶은 그런 모양을 내네요. 그리고 칩은 이 보형물에 대한 정보를 안고 있어요. 안에 들어가 있는 보형물이 몇 cc, serial number는 뭐고 어떤 타입의 보형물이고 모든 정보들을 한 번에 읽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보장 프로그램에 있는데, 칩이 없는 보형물 같은 경우는 10년 이내에 뭐 파열이나 구형구축이 발생한 경우에 보형물에 대한 지원을 해주는 반면, 칩이 있는 경우에는 5년 이내에 파열 또는 구형구축이 있으면 뭐 수술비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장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공항 검색대에 걸리면 어쩌나, MRI 찍을 때 영향을 미치면 어쩌나 이런 걱정하시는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점탄성도는 다른 보형물에 비해서 좀 쫀쫀한 편이에요. 디자인은 보형물 자체가 4단계로 분류가 돼 있어요. 미니 타입, 데미 타입, 풀 타입, coarse 타입 그렇게 4단계로 분류가 돼 있어서 비대칭을 교정하는데 조금 많이 도움이 되고 있고요. 특이한 점으로는 보형물 내피가 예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코스타리카의 멸종위기종인 퓨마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감성이 호소를 하네요. 와, 네, 어쨌든. 자, 다음은 멘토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 400개 들어왔대요. 근데 400개 중에 지금 이제 하나 쓰는 거거든요. 이걸 열어도 되나? <laughs> 우리 병원을 포함해서 정말 극소수 병원에만 이거를 공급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게 하나를 지금 오픈하는 거여서, 아, 이거 오픈해도 되나 진짜? 자, 포장 방식은 아까처럼 제일 겉표면에 플라스틱으로 된 용기가 있고요. 그 안에 돔 모양의 용기가 있고 그 안에 이제 보형물이 들어있어요. 자, 그래서 꺼냈습니다. 오, 빛이 나네. 이렇게 멸균 처리된 플라스틱 용기 안에 한 번 더 담겨 있고요. 이제 요거를 열겠습니다. 짜잔. 오, 예쁘네. 보형물이 예쁘네요. 예전에 멘토 엑스트라 보형물은 보형물의 높이가 너무 낮거나 아니면 너무 높거나 이게 단점이었는데 이제 MH 타입이 나오면서 보형물의 선택폭이 굉장히 많아졌고 그로 인해서 수술하고 나서 비대칭을 맞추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굉장히 투명하죠? 이거는 좀 클래식 스무스예요. 이 방식은 사용된 지가 거의 60년 가까이 된 그런 타입의 보형물이고, 뒷면에는 브랜드 이름 있고 그 안에 프린트된 글씨로 어떤 보형물인지 MHX 330cc 요 정도만 이제 써 있습니다. 촉감은 말랑거리는, 말캉거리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보형물의 디자인은 이게 moderate high 타입이기 때문에 보형물 폭에 비해서 높이가 좀 잘 유지가 되는 그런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세빈 보형물입니다. 구성은 다 똑같아요. 겉표면에 플라스틱 외피, 안쪽에 구형의 플라스틱 용기가 있고 반투명 재질로 내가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내부에 어떤 보형물이 들어있는지 이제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언박싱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약간 특이점이 있네요. 안에 약간 반투명한 용기에 세빈 보형물이 영롱하게 담겨 있고요. 특징으로 이렇게 삼각대처럼 이렇게 다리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보형물은 이제 330cc full 타입이라고 그래서 이제 보형물의 높이 자체가 굉장히 높은 보형물이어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보형물들과는 이제 높이가 좀 높은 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제 폭은 좀 좁습니다. 그리고 만져봤을 때 촉감은 약간 모티바에 비해서 점탄성도가 조금 더 높은 보형물인 듯 합니다. 쫀쫀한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뒷면에는 LSM RF330 330ml라고 이렇게 보형물의 정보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세빈 보형물의 특징은 높낮이가 4단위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3단위이기 때문에 수술하면서 비대칭 맞추는 데 있어서 좀 용이하다는 점, 그리고 보형물의 외피가 하얀색이면서 은색빛을 띠는 반투명 재질이고 외피에 8겹으로 돼 있어가지고 인장 강도가 상당히 높게 그렇게 보완이 된 게 세빈 인테그리티라는 보형물이라고 합니다. 세빈은 이제 프랑스 페리스라고 써있는데 파리, 파리. 와, 역시 프랑스의 자랑은 파리인가 봐요. 이게 파리에서 안 만들 텐데, 땅값 비싼 데서 안 만들고 지방에서 만들 텐데 왜 이걸 파리라고 써놨지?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삼성하고 서울 쓰는 거랑 같은 거잖아요. 알았어요.
외피 외관.
왜 파리를 왜 써놨을까? 약간 명품 느낌 나나? 약간 완전 100%는 아닌 것 같아요. 강추하는 거? <laughs> 쓸 거잖아. 껐어요? 강추하는 거는